세 시 현재 일본 오키나와 서쪽 약 삼백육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북북서진 중인 제육 호 태풍 인파는 일요일인 오는 이십오일 오후 중국 상하이 남쪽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상륙 직전 태풍 인파의 중심기압은 구백칠십오 에이치 팔오, 중심 부근에서는 초속 삼십이 미터, 시속 백십오 킬로미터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돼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제육 호 태풍 인파는 기록적 강수량으로 예상되는 누적 강수량 사백에서 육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를 동반하는 태풍으로 이미 홍수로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 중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중부 허난성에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인명피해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베이징일보 등 중국 매체에 따르면 최근 내린 폭우로 허난성 중심도시 정저우의 인명피해 규모가 오십 명을 넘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구조가 진행될수록 사망자가 늘고 있습니다. 정저우 당국은 폭우에 따른 홍수와 후속 재해로 인명피해가 커지고 있다며 최소 쉰한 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기록적인 폭우로 정저우의 고속화도로 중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십삼 미터 높이의 진구한 터널이 물에 잠겨 백 대 이상의 차량이 갇혔다고 중국 현지 언론 보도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현지 당국은 피해 지역 서른 개 저수지 중 스물아홉 개가 범람했다고 밝혔습니다. 허난성에서는 정저우뿐만 아니라 신상, 안양 등 다수 지역이 비 피해를 본 상황입니다. 홍수 피해 현장은 처참하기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瞧这饮料泡沫， 瞧这人都干啥了？
여기에 태풍까지 다가오고 있어 중국은 신이 버린 나라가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这是康师傅三十万件饮料飘出来了，这个娘们儿劲大的了。瞧这个伙计，都四十了，弄你一车，面包车桌卸了，死了一车，红茶、绿茶、茉莉花茶、冰糖雪梨。